타이저건 맞은 임산부랑 통화했는데 우리한테 고맙대더라.
들었어요. 팀장님이 부인한테 전화 받았다고.
자칫 사람 해칠 뻔했는데 그럼 애기는 범죄자 엄마 갖게 되는 건데 우리 덕분에, 아니 네 덕분에 면했다고 남편도 너한테 고맙대. 부인이 셋째라 지우고 싶었는데 이번 일로 애기에 대한 애정이 생겼다고, 애기 그냥 낳기로 했다고 고맙대. 야, 너 내가 얼떨결에 여자 어쩌고 저쩌고 해서 화났냐? 그건 내가 미안하고.
여자라 소리보다 너는 여자라 경찰 일 관두면 너 하나 직장 잃는 거겠지만 나는 애가 있고 아내가 있고 한 집안의 가장이라고 말씀하신 게 화났어요. 저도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이에요. 내 인생은 물론 공황장애를 앓는 아픈 엄마까지 책임져야 하는.
먹을래?
연지길 일이삼 연승빌라 앞 주차 시비. 인근 순찰차 접수바람. 접수바람.
순 스물셋, 스물셋 접수. 종발, 종발. 혼자 씹으세요. 다신 여자라 어쩌고저쩌고 그런 말 마시고요.
대장님이 그냥 퇴근하시라고.
형님, 대장이 같이 퇴근해서 술 한잔 하재요. 마지막 순찰 가자.
형님, 나오세요. 해리도 퇴근하고 이 팀에서 일찍 온대.
네.